호불호가 절대 갈리지 않는 중형 세단, 가성비 최고의 세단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NF LPG 모델입니다. 무난한 디자인과 실내 공간도 충분하고 저렴한 금액대 구입이 가능하니 일석삼조겠죠. NF쏘나타 차량의 스펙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NF 쏘나타의 LPG 이천칠 년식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정도 운행했습니다. 흰 색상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. 성능 기록부 나와라. 언니네 중고차 판매가격 백팔십만 원입니다. 자, 그럼 외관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NF쏘나타 차량은 화려하기보다는 단순하면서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가진 것 같아요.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고 깨진 부분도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. 흰 색상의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. 측면 쪽 도장 상태도 나쁘지 않네요. NF쏘나타 후면부 디자인도 딱 무난한 것 같아요. 뒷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도 되어 있고요. 범퍼 아래쪽도 보시면 깨지거나 상처 없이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. 이쪽 리어 램프가 좀 깨졌습니다. 수리 예정이거든요. 방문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거 다 교체해서 출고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방문해주세요. 안으로 보시면 중형 세단 정도의 크기 정도의 예, 트렁크고요. 가솔린 차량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작죠. 하지만 짐을 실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아주 매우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백만 원대 이 정도면 매우 매력적인 중고차가 아닐까 싶습니다. 휠은 한 십오 인치 휠이고요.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은 이제 물때가 낀 정도지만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. 어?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자, 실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NF쏘나타 실내 디자인도 보시면 외관처럼 무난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에프 쏘나타와는 다른 느낌이고요. 대시보드 질감도 괜찮고 가죽 재질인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자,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자, 주행거리가 한 십팔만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. 자, 핸들을 보시면 이렇게 커버를 제가 한번 벗겨볼게요. 어, 가죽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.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어, 카세트 놓는 곳이 있네요. 자, 저도 카세트 세대예요. 고객님들도 카세트 세대 아시죠? <laughs> 음질이 아주 아주 좋아요. 그냥 공조장치가 있는데요. 창하고 에어컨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. 냄새도 없고 투명도 괜찮고 좋습니다. 수납 공간이 있어요. 반지갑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작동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컵홀더가 이쪽에 숨어 있고요. 일 단, 이 단이 있어요. 굉장히 깊어요.
자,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빠진 부분 없고요. 생활주름 정도 있고요. 주행거리 대비해 상태가 아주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. 엔에프 쏘나타는 시트 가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앞좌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. 와이에프 쏘나타보다는 살짝 좁은 편인 것 같은데 착좌 위치가 괜찮은 편이고 시트가 조금 더 편한 느낌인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언니와 함께한 가성비 좋은 세단 엔에프 LPG 차량을 보셨는데요. 어떠셨어요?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NF쏘나타 LPG 이천칠 년식 모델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정도 운행을 했고요. 흰 색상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성능 기록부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. NF쏘나타 차량 외에 더 많은 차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언니와 상담을 원하시면 이쪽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